꾸니야, 이 이뻐라. 이쁜 거. 어이구, 우리 꾸니. 음, 국수 줄까? 응? 아이, 이뻐. 천천히 먹어. 어, 볼따구에 숨기면 안 돼. 아파. 어, 안 돼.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어떡해. 숨겼어? 숨겼어? 꾸나, 천천히 먹으라고 이렇게 한 건데. 숨겨버렸어. <laughs> 귀여워. 아, 우리 꾸니 코 한번 보자. 코 한번 보여주자. 음, 아이고 간지러. 아이 간지러. 어이구 간지러. 어이구 이뻐. 너가 딸기 코가 됐어. 겨울을 맞이해서 루돌프가 됐어. 우리 꾸니 트렌드 세터네. 꾸니가 트렌드 세터야. 음, 그래, 세안해. 아이고 깨끗해라. 어우, 펑퍼짐하게 나오냐. 음, 팬 서비스가 엄청난데 우리 애기? 아, 너무 귀여워. 아, 행복해. 아, 정말 이렇게 영상을 찍을 때 우리 꾸니가 이렇게 폭풍 그루밍을 하시다니 정말 효자네 효자. 팬 서비스가 엄청나 우리 꾸니. 발 먹방. 꾸니의 발 먹방. 근데 왜 이렇게 돼지 찾 어휴, 돼지같이 나오지 우리 꾸니? 돼지 아닌데 그치 꾸니야? 우리 콩떡이 다 털찐 거지. 우리 꾸니 털찐 거예요. 다 털이에요 털. 털찐 거예요. 살 아니고 다 털이야. 아이고 누나 해주는 거야. 누나 그루밍 해주는 거야. 아이고 고마워라. 왜? 더럽니? 다 했어? 갈까 이제?